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1절의 말씀부터 합독하십니다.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아멘. 일어나 걸읍시다 하는 주제로 말씀을 드립니다. 오순절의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이 임한 이후에 첫 번째 기적이 오늘 본문에 소개되고 있습니다. 오늘 2절에 보니까 나면서 못 걷게 된 사람이 나옵니다. 예전에 보니까 앉은뱅이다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이 사람은 나면서부터 선천적인 장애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사람의 나이가 사도행전 4장 22절에 보면 약 40세쯤 되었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은 평생 구걸하며 살았습니다. 매일 아침마다 사람들에 의해서 성전 미물에 옮겨지는 그러한 인생이었습니다. 하루하루를 사는 것이 마치 지옥과도 같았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짐이 되는 그것이 싫어서 하루에도 몇 번씩 죽고 싶은 마음이 있었을 겁니다.
구차하게 살아가는 자신을 보면서 인생의 의미와 기쁨과 즐거움을 발견하지 못하는 무기력한 인생을 살아갔습니다. 때로는 성전 앞을 지나가는 사람들을 보면서 나도 저 사람들처럼 걸어봤으면 좋겠다라는 간절한 소원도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일어나 보려고 아마 여러 번 시도도 해봤을 겁니다. 일어나려고 하다가 넘어지고 쓰러지는 자신을 바라보면서 그는 한없이 울었을지도 모릅니다. 저는 이 앉은뱅이를 보면서 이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아닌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삶의 의미를 찾지 못하고 늘 세상을 비판하고 누군가를 원망하는 삶을 살고 있지는 않았는가. 달라져야 하고 달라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세상에 안주하며 안일하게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은 아닌가. 오늘이 2월 마지막 주일입니다. 새해가 지난 지도 한 두 달이 이제 벌써 지나가고 있는데 뭔가 달라지려고 결심도 해보았지만 여전히 구습을 쫓아가는 악순환을 되풀이하고 있지는 않은가. 이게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를 돌아봅니다. 신앙적으로 좀 돌아보면 주일날 내 믿음으로 교회에 오는 것이 아니라 마지못해 누군가에 의해서 끌려오는 것이 오늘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를 돌아봅니다. 하나님의 교회에 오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깊이 들어가야 하는데 늘 성전 앞만 맴돌고 있는 그러한 우리의 신앙의 삶은 아닌가를 돌아보게 됩니다. 오늘 만약 이 자리에 그런 분들이 계시다라고 하면 여러분 다시 한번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어나야겠다. 여러분 그렇게 결단하시고 도전받는 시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니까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고 하다가 이 앉은뱅이를 보게 됩니다. 베드로가 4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를 보라. 5절에 보니까 이 앉은뱅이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았다 그랬습니다. 바라본다라고 하는 것은 주목한다는 겁니다. 눈여겨본다는 겁니다. 뚫어지게 쳐다본다는 겁니다. 이제 베드로와 요한, 이 앉은뱅이, 이 세 명의 눈이 서로 마주쳤습니다. 어떤 안과 의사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눈에도 표정이 있다.
지금 옆 사람의 눈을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표정일까? 말씀의 갈급함이 느껴지는 애절한 표정일까? 아니면 잠오기 직전에 가물가물한 표정일까? 눈이 가물가물 거리시는 분들은 말을 안 해도 제가 잘 압니다. 목사님 피곤합니다. 잠이 와서 죽겠습니다. 설교 좀 짧게 해주십시오. 다행히 오늘은 그런 분들이 하나도 안 계신 것 같습니다. 요즘에 사회가 개인주의를 뛰어넘어 극단적인 이기주의로 치닫고 있습니다. 이웃에 누가 살고 있는지, 남들이 지금 뭘 하고 있는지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나면 나만 잘 되고 나만 성공하면 되고 모든 것이 나 위주로 돌아가는 세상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내가 아니라 주위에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볼 수 있는 그러한 눈이 있어야 합니다. 특별히 타인을 볼 때에 그 눈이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고 있는지를 그 표정을 읽을 수 있는 그러한 통찰력이 우리에게 필요한 겁니다. 자, 베드로가 그 앉은뱅이를 향해서 우리를 보라고 했을 때 이 앉은뱅이는 무슨 큰 돈을 주려고 하는가 보다, 아마 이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그에게 돈보다 더 귀한 것을 줍니다. 그게 무엇일까? 오늘 6절에 보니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입니다. 요즘은 황금 만능주의 시대입니다. 무엇을 평가할 때 항상 돈으로 평가합니다. 돈이면 다 된다. 이러한 사고의 방식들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부모 자식 간에도 이 유대 관계가 이게 돈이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돈이 없는 부모들은 자식이 잘 찾아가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러한 물질주의가 교회 안에도 들어옵니다. 대형 교회, 교인 숫자가 많은 것, 이게 요즘 성공의 기준이 되었습니다. 토마스 아퀴나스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초대교회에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밖에는 없었다. 그러나 오늘날의 교회는 돈도 있고 건물도 있고 땅도 있는데 정작 중요한 예수님이 실종되었다 그랬습니다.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정말 우리가 구해야 할 것이 무엇인가를 오늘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사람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는 것이 무엇입니까? 은과 금입니까? 여러분, 돈이 있으면 사람이 변화됩니까? 오히려 더 타락합니다.
우리는 은과 금을 구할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베드로가 선포했던 것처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라고 하는 이 권세를 우리가 소유해야만 하는 겁니다. 자, 어떤 사람은 육신의 질병으로 지금 앉아 있습니다. 어떤 분은 마음의 생각이 병이 들어서 지금 주저앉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죄로 인하여 앉은뱅이처럼 일어서지 못하고 신음하고 있습니다. 이들에게 진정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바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인 줄로 믿습니다. 누가 이 앉은뱅이를 여러분 일으켰습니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입니다. 누가 이를 걷게 하고, 누가 이를 뛰게 하고, 누가 이로 하여금 성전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했을까? 여러분, 은과 금이 했습니까? 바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했습니다. 기독교는 상처와 저주 속에서 고통하는 이 인류에게 돈을 몇 푼 던져주는 종교가 아닙니다. 기독교는 세상을 근본적으로 치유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인간을 마비의 상태에서 다시 구출해 낼 수 있는 신유의 은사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이 기독교의 핵심이 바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입니다. 요즘 종교 다원주의라고 합니다. 종교 다원주의는 상대적 가치만을 인정합니다. 세상에 절대적인 것은 없다라고 하는 사상입니다. 이게 종교에도 들어와다 보니까 모든 종교에는 구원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기독교는 이야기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한 분밖에는 구원받을 수밖에 없다는 이 진리를 끝까지 고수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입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사도행전 16장 31절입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 이름을 믿으면 우리가 구원을 받고, 그 이름으로 기도하면 응답을 받고, 그 이름을 우리의 삶 가운데 외치게 되면 오늘도 우리는 기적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던킨 도너츠 창업자이신 로젠버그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렸을 때 정말 가난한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제대로 먹지 못하고 배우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예수님을 만납니다. 그리고 가난의 자리에서 박차고 일어납니다. 30세에 회사를 설립을 하고 던킨 도너츠 하면 전 세계에 수많은 체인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가 70세의 생일날 이런 회고사를 합니다. 나는 가난하고 무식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희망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모든 가난의 굴레에서 나는 성공하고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고백을 합니다. 혹시 저와 여러분도 이런저런 문제와 환경에 매여 혹시 주저앉아 있지는 않으십니까? 불신자처럼 지금의 상황을 운명이니 팔자 소관이니 하면서 혹시나 체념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라고 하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부정적이고 잘못된 생각들 여러분 떨쳐 버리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우리가 베드로와 요한처럼 다른 사람을 일으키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에게 도대체 무엇이 필요할까? 저는 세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째, 우리는 성전 중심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죽으면 천국에 가지만 살아있는 동안에는 여러분 성전에 부지런히 출입하셔야 합니다. 1절에 보니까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그랬습니다. 믿음의 사람의 공통점을 보면 그 신앙의 중심이 항상 성전이었습니다. 다윗이라고 하는 인물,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입니다. 그런데 그는 자신이 살고 있는 왕궁보다 성전을 더 사모했던 사람입니다. 제가 시편 27편 4절을 공동 번역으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 청하는 단 하나의 나의 소원은 한평생 하나님의 성전에 머무는 그것뿐입니다. 아침마다 그 성전에서 눈을 뜨고 하나님을 뵙는 그것만이 나의 낙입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다윗은 왕이었지만 여러 가지 역경과 환난 속에 오로지 그는 성전만을 생각합니다. 살아도 주의 성전, 환난이 있어도 주의 성전, 죽어도 주의 성전, 주의 성전 떠나지 않는 삶이 바로 다윗의 인생이었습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84편 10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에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성전 중심으로 살아가면 오늘 우리에게 이 땅을 이길 수 있고 또 다른 누군가를 일으켜 세울 수 있는 능력과 권세가 오늘 우리에게 부여됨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남을 일으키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기도 중심적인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1절에 보니까 제9시 기도 시간에 그렇게 시작이 됩니다. 유대인들은 하루에 3번 기도합니다. 아침 9시, 정오, 오후 3시입니다. 오후 3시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을 찾았다라고 하는 것은 하루에 정기적인 기도의 시간에 참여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 베드로는 설교를 통하여 3,000명이 회심하는 부흥을 경험했습니다. 베드로의 목회 사역이 3,000명 목회자입니다. 얼마나 바쁘겠습니까? 그런 나름대로 성령도 받았고 말씀의 은사도 있었고 교회도 부흥이 됩니다. 그럼에도 베드로가 바쁘면 바쁠수록 하나님의 앞에 나아가서 정기적으로 하루에 3번 기도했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 한 가지입니다. 기도가 기적을 만들어내는 비결임을 그는 깨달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기적을 원하십니까? 여러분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하는 사람의 그 앞날에 영적인 놀라운 사건들을 예비해 주십니다. 우리의 미래가 안개가 끼고 어두울지라도 우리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자에게 그 앞날을 환히 보여주시는 은혜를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떤 분들은 남들이 부러워할 정도로 경사가 가득합니다. 좋은 일이 많이 맨날 맨날 여러분 생겨납니다. 세상 말로 운이 좋아서 그랬을까? 여러분 우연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은 기도하는 사람을 위한 하나님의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베드로의 기도의 이 스타일을 보니까 명령형, 선포형의 기도를 했습니다. 이 명령형의 기도라고 하는 것은 나의 기도에 조금의 의심도 들어가지 않은 기도의 형태입니다. 야고보 1장 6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기도에 의심이 들어가면 이런 사람은 주께 얻기를 기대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오늘 베드로는 앉은뱅이를 향해서 명령형의 여러분 기도를 했습니다. 그 기도가 힘이 있었고 그 기도를 통하여 그 앉은뱅이를 여러분 일으켰던 겁니다. 오늘 여러분 주위에 우리의 이 명령형의 기도가 필요한 분들이 얼마나 여러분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 담대하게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선포는 내가 하지만 결과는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우리가 타인을 일으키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전도 중심적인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앉은뱅이 되었던 자가 일어납니다. 그가 무엇을 했을까? 11절에 보니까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았다 그랬습니다. 이 붙잡았다, 이 cling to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뭐냐면 붙어 다녔다는 겁니다. 자, 베드로가 설교를 합니다. 그리고 나면 이 사람이 나와서 간증을 하는 겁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40년 동안 내가 앉은뱅이였었는데 내가 일어났습니다. 설교와 간증이 함께 이게 사람들에게 증거가 되니까 사도행전 4장 4절입니다. 어떤 결과가 있게 되었을까? 남자의 수가 약 5천이나 되었다 그랬습니다. 성령 강림 후에는 3,000명, 이번에는 5,000명이 회심하고 돌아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신 신앙의 수준의 단계가 여기까지 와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가 먼저 일어나고 우리는 또 다른 사람들을 일으켜주는 오늘도 베드로와 요한의 이 사역을 감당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 파니 크로스비라고 하는 분이 있는데 이분은 찬송을 작시하시는 분입니다. 생후 6개월 만에 실명이 됩니다. 앞이 캄캄합니다. 절망적입니다. 그런데 그는 예수님을 만납니다. 그리고 95세까지 찬송시를 쓰는데 8,000편을 쓰게 됩니다. 자, 앞이 안 보입니다. 영적인 눈으로 찬송시를 쓰면서 자신처럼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그 시를 통해서 용기를 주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아까 불렀던 찬송가 288장, 여러분 이 찬송을 잘 보시면 어떤 단어들이 우리의 눈에 들어오게 되냐면 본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3절을 제가 보니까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그랬습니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눈은 보이지 않지만 여러분 영적인 눈을 뜨고 찬송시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보게끔 그가 여러분 인도했던 사람입니다. 결론입니다. 오늘 내 인생이 왜 이렇게 앉은뱅이처럼 기구하고 불쌍할까? 혹시 이렇게 느끼시는 분 혹시 계십니까? 병 때문에 좀 고치고 싶은데 왜 이렇게 안 고쳐질까? 이렇게 낙심하는 분들이 있습니까? 사업의 어려움 때문에 늘 고민하는 분들이 있습니까? 자식 때문에 늘 염려하는 분들이 혹시 있습니까? 혹시 마음의 상처 때문에 괴로운 분들이 있습니까? 그렇다고 하면 오늘 주님께서 여러분의 인생을 180도 바꾸어 주실 능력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스스로를 향해서 여러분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무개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렇게 여러분 선포하시고 아멘 이렇게 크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이 무슨 뜻입니까? 진실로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는 여러분 뜻입니다. 이런 고백과 아멘을 통해서 오늘 이 날이 여러분들을 향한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푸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우리 모두가 영적인 앉은뱅이의 자리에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베드로와 요한처럼 주변의 많은 이들을 일으켜 세울 수 있는 담대한 능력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